If they were resolute to accost her, 그녀에게 말을 걸려고 결심을, resolute 하면 단호히 뭐하다는 말인데요. 오늘만큼은 말을 걸어봐야지 뭐 이런 사람도 있을 수가 있었을 텐데, 그랬을 경우에는 she laid a finger on the scarlet letter. 그녀는 자기의 손가락을 주홍 글자에 대고는 지나갔습니다. 나 주홍 글자 단 사람이야 하면서 그냥 가는 건 거죠. This might be pride. 이것은 자만일지도 몰랐다. 그러나 so like humility, 겸양과 너무나 비슷해서 그래서 it produced all the softening influence. 이런 영향, 부드럽게 해주는 영향을 누그러뜨리는 영향을 만들어내었습니다. Of the letter. Letter는 요 humility가 되겠죠. 네, 겸양의 효과. 사람이 겸양하면은 남들이나 주변 분위기를 누그러뜨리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네, 대중들의 마음속에 이런 효과를 내었습니다. 호손이 좀 약간 교묘한 게 이게 pride일지는 몰랐다. 그렇지만 humility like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짝살짝 이 pride라고 하는 요인도 있고 여전히 헤스터의 마음속에는 뭔가 풀리지 않는 응어리가 있다는 느낌을, 뉘앙스를 이제 주는 대목입니다. The public is despotic in its temper. 대중들이라고 하는 것은 감정 구조상 아주 전제적인 면이 이제 있습니다. 전제군주적인 면이 있는데요. It is capable of denying common justice. Common justice 하면은 흔한 정의인 겁니다. 이거는 달리 요구한다고 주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조건처럼 주어져야 되는 이제 그런 건데요. 이거를 deny해요. Deny 할 수 있는 그런 못된 습성도 이제 대중들에게는 있습니다. 어떨 때 그러냐면 too strenuously demanded as a right. 그걸 권리로서 너무 강하게 요구를 하면, 아니 그건 누구나 다 하는 거 아니야? Common justice 아니야? 나도 줘. 자꾸 이렇게 떼를 쓰면 안 준다는 거예요. 이게 전제군주 같은 성격이라는 거죠. 그러나 quite as frequently, 그 못지않게 종종 it awards more than justice. 이 it는 the public입니다. 대중들은 정의 이상을 awards, 수여하기도 합니다. 옛다 너 더 가져라 이러는 거죠. 어떨 때는요. The appeal is made, 호소가 이루어지면 뭐에? made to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appeal to made 이렇게 되는 건 거죠. 그러니까 make an appeal to 하면은 누구누구에게 뭐를 호소하다 이런 뜻이 되는데요. Generosity, it는 지금 계속 이 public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대중들의 관대함에 전적으로 호소가 이루어지면 막 퍼줘요. 이게 지금 전제군주와 비슷한 거죠. As despots love to have it made. 전제군주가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좋아하듯이. 그것이 뭐냐면 호소죠. 이루어진다고 하는 게 뒤에 이제 생략된 겁니다. 나머지 구조가 it는 이제 appeal이고요. Made to their generosity. Despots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호소가 자기들의 관대함에 이루어지는 걸 좋아하는 것처럼 대중들도 그렇다는 거죠.
예, interpreting Hester Prynne's deportment as an appeal of this nature. 헤스터 프린의 태도를 이런 성격의 호소라고 해석을 하고서는 society was inclined to show its former victim. 사회는 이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보여주는 그 이전의 희생자에게 a more benign countenance, 더 자비로운 얼굴을 보여주는, 뭐보다? 그녀가 원하는 것보다. 뭐 하기를? favor 하면은 선호하다, 편들다, 우호적으로 생각하다 그건 거죠. 근데 헤스터는 딱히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어느 정도 이상으로는 원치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헤스터가 자기에게 베풀어지기를 원하는 것 이상의 더 자비로운 표정을 보여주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아니면 than she deserved, 그녀가 그럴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것 이상으로. 이 뒷부분의 문장 구조는 이제 여기 표시해 놓은 대로 than, than 이렇게 되어 있고요. more benign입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것 이상의, 아니면 그녀가 마땅히 받을 자격이 있는 것 이상의, 뉘앙스가 두 개가 다르죠. 원치도 않고 또 그럴 자격이 아직은 없다라고 보는 것은 자격은 어디서 나오냐면 일단 이 사회가 요구하는 진정한 참회 그런 거에서 나올 텐데 진정한 참회를 하고 있나? 약간 그런 문제 의식이 들게 작가가 쓴 대목입니다. 그리고 또 원치도 않아요, 딱히 어느 정도 이상으로. 그런데 어쨌든 헤스터가 겉으로는 저항하지도 않고 이 사회의 심정을 빡빡 긁거나 자극하지도 않기 때문에 어쨌든 자비로운 태도를 보이게 되었다는 맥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The rulers and the wise and learned men of the community, 공동체의 통치자들 그리고 현자들, 그 식자들은 were longer in acknowledging, 좀 아시는 분들은 역시 좀 느립니다. longer는 시간이 더 오래 걸렸다. Than the people, 보통 사람들보다. 뭐 하는 데 있어서 헤스터의 good qualities, 좋은 자질의 영향을 인정하는 데 있어서 좀 더 두고 봐야 돼. 이런 생각이 이제 더 있으신 거죠. The prejudices which they shared in common with the latter. 그들이, 이건 앞에 열거한 이 높으신 양반들입니다. 이들이 보통 사람들하고 공통으로 지니고 있었던 그 편견은 헤스터에 대한 편견이겠죠. 일단 were fortified in themselves, 강화가 되었습니다. By a iron framework of reasoning, 추리, 생각, 논리적인 사고라고 하는 강철 같은 틀에 의해서 강화가 되었습니다. That made it a far tougher labor to expel them. 그래서 그것은 이 편견입니다. 편견을 내쫓는 것이 훨씬 더 어려운 일이 되었죠. 이 묘사가 재밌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fortify 하면은 성채 같은 걸 강화할 때 하는 거고요. 이 framework라는 게 이제 있어요. 원래 이 사람들이 prejudice라고 하는 걸 안에 갖고 있을 텐데 높으신 양반들, 식자들은 이 주변에 이 펜스를 둘러치는데 뭐냐면은 이 강철 같은 reasoning입니다. 이런저런 논리가 있고 이러시겠죠. 그러니까 안에 있는 편견이 이걸 내쫓아야 되는데 자기가 둘러싼 이 틀이 강해가지고 힘든다는 거죠. Day by day, nevertheless, 나날이 그렇지만 their sour and rigid wrinkles. Sour 하면은 맛 같은 거는 시다는 게 이제 sour인데 여기서는 엄혹한, 냉혹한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 엄하고 rigid한 굳은 주름살, 주름살을 아직 안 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조금씩 누그러집니다. Which in its due course of years, 시간이 적당히 지나자 might grow to be an expression of almost benevolence. 네, 거의 benevolence, 자비라고 할 만한 표정으로 바뀔지도 모를 뭔가로 누그러졌습니다.